얘네가 금제 때리는 거 방향성을 보면 다 그래. 아예 게임 할 수 없는 상황을 만드는 걸 다 죽여놓거든. 이런 거 보면은 얘네가 진짜 잘한다니까. 좀 소름 돋아요. 마듀는 환경 보면은. 마듀가 진짜 잘해. 진짜 잘하고 있어. 나는 욕망과 겸허의 항아리 이런 거 무조건 제한이 맞다 생각하거든. 저런 카드를 쓰면은 게임을 이기는 게 되게 쉽거든요. 근데 나는 게임 쉽게 이기는 거 좋아해. 그냥 어렵게 이기는 거 별로 안 좋아해. 그냥 날로 먹고 싶거든요. 근데 저런 카드가 있으면 게임을 날로 먹기가 쉬워. 근데 솔직히 졸겸은 좀 말이 안 되긴 해요. 막 나오면 안 되는 카드긴 했어. 졸겸이 얘들아 무제한이었다는 사실 알고 있니? 덱 매니에서 6장 본 다음에 그 중에 제일 좋은 카드 패에 넣는 건데 그거 덱에 3개 넣을 수 있다니까? 말이 되냐 그게? 근데 유희왕은 그러니까 지금 뭐 이것만 문제가 아니라 옛날부터 말이 안 되는 게 되게 많았어. 나도 그러니까 마듀가 뭐 지금 뭐 막 되게 갓게 밸런스게 막 이런 거 하는데 내가 처음부터 그랬다는 얘기가 아니고 너무 말도 안 되는 게 많긴 했지. 근데 그 방향을 되게 잘 잡았어. 근데 마듀는. 오프도 졸겸 금지 갈 수도 있겠네요. 그쵸? 근데 모르는 거니까. 솔직히 여러분 이번에 오늘 금제 나오기 전까지 다들 예상 못했잖아. 제가 이번에 오프 금제 여러분 저 좀 많이 맞춘 거 알죠? 오프는 금제를 좀 맞출 수 있게 내더라고. 근데 마듀는 와 모르겠어. 그냥 아예 다른 게임이라고 생각해. 뭘 맞출 수가 없어 그냥. 무서워. 근데 내가 무서운 건 그거야. 오프 돌아가는 꼬라지 보면은 저는 이제 감히 이런 표현을 좀 쓰거든요. 오프가 싼 똥을 이제 마듀가 치워야 되는데 마듀가 그걸 잘 치울 수 있을지가 걱정이네. 결국 오프에서 찍은 카드들 마듀에서 다 나오는데 카드 저렇게 대책 없이 찍으면은 피해는 고스란히 마듀가 다 받는데, 그래서 나는 마듀가 카드가 새로 나올 때마다 무섭다. 자, 12월이죠. 12월 마스터듀얼 Limit Regulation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변동이 좀 많습니다. 예, 이번에 되게 많이 바뀌었는데, 자, 먼저 매수 제한이 해제되는 카드인데 트릭스터 라이트 스테이지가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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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제한이 됐네요. 이게 원래 유구한 전통이긴 합니다. 마듀는 원래 좀 이게 왜 안 풀림? 하는 거 좀 방치함이 많았는데 이제는 드디어 라이트 스테이지까지 무제한이 됐네요. 풀릴만 해서 풀린 것 같습니다. 환경에 미칠 영향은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크로노그래프 매지션인데 솔직히 이거 오프도 풀어도 된다고 생각이긴 해요. 아직 오프라인은 제한이거든요. 예, 실제로 지금 마술사 채용 덱에는 크로노그래프 매지션 아예 사용 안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자리가 없어요. 일단은 지금 pendulum deck 같은 경우에도 패트랩을 좀 많이 쓰거든요. 후공의 승률을 볼 수 있는 카드 위주로 좀 덱을 짜다 보니까 크로노그래프 매지션 같은 경우에 더 넣을 자리가 없을 것 같긴 해요. 아마 무제한 돼도 메타에서 사용을 안 할 거로 예상이 되긴 하거든요. 환경에 미칠 영향은 없다고 봅니다. 소환권 챙겨주면서 카드도 챙길 수 있는 태안의 문의 마술사 있어가지고. 자, 다음 이제 준제한인데 라이트닝 스톰 준제한 됐네요.
근데 제 생각인데 아마 다음 selection pack 나오면은 아마 라이트닝 스톰, 태풍, 깃털 같은 카드 많이 안 쓰일 것 같긴 해요. 기미퍼핏 같은 경우에는 저런 후열 미는 카드가 아무 의미가 없어가지고 패트랩이 줄어든 천배룡 입장에서는 후열 미는 카드를 매스를 증량하는 거는 좀 부담이 커가지고 두 장 차이, 세 장 차이가 환경에 엄청나게 큰 영향을 주진 않을 것 같아서 많이 쓸 일 없어. 그러니까 세 장씩 쓸 일이 없어가지고 유저들 입장에서 좋을 것 같아요. 일단 30가루 환급 받으면 되니까. 솔직히 라이트닝 스톰 존재하는 환경에 미칠 영향이 없진 않은데 아마 다음 selection pack 때문에 영향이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있긴 하네요. 다음 이제 제한으로 변경되는 카드 어트랙터 제한은 저도 처음 보는데 예상 못했어요. 이거 솔직히 어트랙터 제한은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릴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령수나 후안이나 천배룡 유저 분들은 솔직히 어트랙터 제한 좀 불쾌할 수 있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근데 어트랙터 제한이 맞는 것 같아요. 이게 단판이어가지고 어트 때문에 게임 터지는 게 너무 많았어가지고 마스터 듀얼에서 지향하고 있는 게임을 바로 끝낼 수 있는 요소에 포함된다 생각해서 어트랙터가 이게 천배룡 등장하면서 게임을 단번에 끝내는 요소로 자리 잡은 게 되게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는 크샤트리라나 아니면은 뭐 육화 이런 덱들 있잖아. 이런 덱들이 쓰는 어트랙터는 솔직히 게임이 티키타카가 돼요. 별로 안 무섭거든? 근데 이게 천배룡이 쓰는 어트랙터는 좀 달라. 옛날은 상관이 없었는데 지금 현재 마듀 메타에서는 어트랙터가 확률 보정이 두 장이 돼 있는 게 좀 많이 위험하다고 코나미가 판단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한을 보낸 것 같고, 솔직히 제한 보내기 전까지는 아무 생각 없었는데 제한 된 거 보고 나니까 솔직히 어트랙터 제한이 맞는 것 같아요. 환경에 미칠 영향은 솔직히 이번 금제에 제일 큰 영향을 줄 수 있거나 이제 두 번째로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소라고 생각하거든요. 아예 게임 판을 뒤흔들어 버리는 그 제재여서 기미퍼핏이 패트랩 내성이 좀 있는 덱인데 이제 그런 거를 무시하고 영향을 줄 수 있는 카드가 어트랙터거든요. 근데 그 어트랙터를 직접적으로 제재를 가하면서 약간 신테마에게 좀 힘이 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한 게 이게 좀 되게 의외긴 하거든요. 원래 이런 거 잘 안 하는데, 그러니까 보통 DC컵을 신테마 접대로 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가지고 그나마 어트랙터의 빈자리를 채울 수 있는 카드가 드롤로크 버드거든요. 그래서 아마 다음 메타는 드롤로크 버드가 주류가 될 메타일 것 같고, 드롤 맞으면 지는 덱들 그냥 다 내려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몰라요. 막상 뚜껑 열어봤는데 기미퍼핏 생각보다 별로 안 셀 수도 있거든. 왜냐면 테라포밍도 없고 무대회전도 없어가지고 생각보다 막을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별거 아닐 것 같을 수 있는 것 때문에 별거로 만들려고 어트랙터랑 감마를 일부러 좀 뺀 것 같아요. 아무튼 어트랙터가 환경에 미칠 영향은 되게 크고 차원계 맞으면 아팠던 덱들이 선공을 플레이하기 좀 편해진 것 같습니다. 천배룡 힘이 많이 빠진 것 같아서 DC컵 할 때 상대적으로 불쾌함도 좀 줄어들 것 같긴 한데 다른 불쾌함이 생길지 안 생길지에 따라서 이번 DC컵 난이도가 좀 갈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은 페어리테일 백설인데 저 제한이 맞다고 봐요. 그냥 뭐 대단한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 백설이 제한이면은 백설만 가지고 개체수를 늘리는 행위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는 백설 제한이 맞는 것 같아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차원의 문제가 얘기는 얘 이제 백설이 금지 스펙이냐 아니냐로 얘기를 해야 되거든. 이게 원래 백설이 쓰이는 덱이 60장 덱의 티아라벤츠류거든요. 그런 60GS 티아라벤츠류 덱이 지금 별로 안 좋아요. 천배룡이 어트랙터 2장이랑 증식의지 3장을 내고 있는데 그런 두꺼운 60덱류 덱들이 천배룡한테 증지를 맞고 본인이 기존에 하던 플랜을 성공시킬 수가 없어요. 왜냐면 천배룡이 패트랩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증지 통과되는 순간 그런 플랜이 아예 안 되거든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어트랙터랑 감마가 제한이 돼가지고 그런 두꺼운 덱들이 메타의 메리트가 조금 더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백설이 금지가 아니라 제한인 게 어느 정도 좀 의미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 이게 어트랙터랑 감마가 제재를 먹어서 티아라메츠류 덱들이 환경적 이점으로 버프를 좀 먹어가지고 그거를 좀 의식해가지고 따로 금제 제재를 한번 때려놓은 걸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무래도 좀 백설이 제한이면은 잔디 발동했을 때도 백설이 생성되지 않을 가능성이 좀 높아가지고 제한이 어느 정도 의미 있다고 보는데 디멘션 어트랙터급으로 영향이 있을 것 같진 않고요. 백설 제한의 의의는 백설로 4엑시즈 또는 링크 복사를 하지 마라. 백설 2개 나와가지고 주가레스로 패 늘리고 다시 백설 나와서 리틀라이트 이런 무브 나오는 것 자체가 이게 말이 안 돼가지고 제한이 맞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 PSY프레임기어 감마인데 여러분 사실 감마는 제한이 맞아요. 그러니까 마듀가 지금까지 감마가 준제한이었던 이유가 뭐냐면은 단판이잖아요. 유희왕이랑 카드게임 자체가 선공이 유리하고 후공이 불리하잖아요. 그러니까 후공에서 선공이 완전히 게임을 닫아볼 수 있는 그 변수를 줄 수 있는 게 되게 중요한데 그 변수가 되게 크게 작용할 수 있는 게 감마예요. 막 우라라, 벨러, 와라시, 토끼 이런 애들보다 훨씬 더 영향을 많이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후공이 단판 포메에서 좀 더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마듀가 이제 감마가 준제한이었던 건데 감마가 왜 제한이 많냐면은 이게 선공도 쓰는 카드여가지고 이게 사용하는 것까진 좋은데 문제는 개체수까지 늘어나는 거라서 예를 들어서 오스테아토 발동, 체인 우라라, 체인 감마 이게 게임을 복구할 수가 없잖아요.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더 이상 감마는 준제한으로 돌리기 어렵다고 판단을 한 것 같아요. 솔직히 감마 제한으로 환경에 미칠 영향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느 정도의 파장이 있을지에 대해서는 나도 정확하게 잘 알기가 힘들달까? 근데 제 생각에는 감마를 좀 드러내는 분들이 압도적으로 늘어날 것 같긴 해요. 이게 1대1 빌로 쓰기에는 좀 부담이 커가지고. 마지막 금지카드 졸부와 겸허의 항아리. 저는 솔직히 졸겸 금지 예상을 못했거든요. 금지 간 거 보고 든 소감은 금지가 맞다. 100번 옳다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좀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유희왕은 이거를 되게 조심해야 돼요. 내가 사기를 치는 거를 확률 보정해주는 거 있잖아요. 사기 치는 거 확률 보정해주는 걸 되게 조심해야 되거든요. 지금 대표적인 예시의 카드가 저 졸부와 겸허의 항아리라서, 왜냐면 단판이라 더 커요. 사기를 칠 수 있는 확률을 보정시켜주는 카드는 되게 위험하거든. 그래가지고 마듀가 테라포밍 금지한 거야. 내가 마듀 테라포밍 금지 맨날 얘기했잖아. 지금 필드는 옛날이랑 필드의 포지션 자체가 다르다. 지금 테라포밍 같이 사기 치는 확률 보정해주는 카드가 있는 게 말이 안 된다. 그래 결국 테라포밍 금지 갔잖아. 저는 솔직히 졸겸은 테라포밍이랑 똑같은 거라 생각해요. 오프는 사이드 덱이 있잖아 얘들아. 내가 아까부터 계속 강조하는 게 뭐야. 단판이라서, 단판이기 때문에 한 판으로 경기가 끝내는 포맷이기 때문에 사기를 치는 확률을 보정해주는 게 위험하다고 내가 말해줬잖아. 오프라인은 사이드 덱이 있어가지고 사이드 덱을 조정함으로써 밸런스를 패치를 할 수가 있어요. 마듀는 내가 선공인데 후공 카드가 있고 후공인데 선공 카드가 있잖아. 오프는 내가 선공에는 선공 카드만 넣고 게임할 수 있고 후공에는 후공 카드만 넣고 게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프랑 마듀랑 비교하는 것 자체가 넌센스. 그냥 다른 게임이야. 그러니까 자꾸 오프를 가져와서 비교하려고 하면은 이해할 수 없는 이해의 충돌이 생겨요. 그러니까 우리 이 습관을 좀 내려놓을 필요가 있어. 마듀는 마듀로만 봐. 오프는 오프로 봐. 그냥 테니스랑 배드민턴 그냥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아니 오늘 후완 얘기가 너무 많이 나오는데 후완이 오프랑 금제 차이가 이렇게 심한 이유가 뭐냐면은 마스터 듀얼의 단판 특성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증식의지 안 맞잖아. 일반 소환으로만 돼 있는 구축이잖아. 근데 증식의지가 지금 메타에서 게임 안에서 입지가 크잖아요. 거의 모든 덱이 세 장씩 다 넣으니까. 근데 약간 그런 데서 이점을 많이 가져가는 것도 크고 기믹 자체가 날먹이의 요소를 다 가지고 있잖아. 후완 유저들한테는 정말 미안한 얘긴데 그냥 후완다리즈 덱 특성 자체가 마듀랑 안 맞아요. 그냥 이거 어쩔 수 없어. 단판 특성상 후완다리즈는 그냥 안 맞아요. 이게 뭐가 차이냐면 여러분 예를 들어서 상검 완전 국밥이었잖아 옛날에. 상검이 하는 게 뭐야? 적소 바로네스 암전이잖아. 근데 이거 그냥 걔 무지성 뚝딱으로 상대 두들겨 패는 거잖아. 근데 상검 안 건드렸잖아. 용현을 준재했지만 용현도 금방 풀렸으니까. 근데 후완다리즈는 그때부터 하는 짓이 똑같은데 얘는 아직도 완화 안 해줬잖아. 차이가 뭐냐면은 증식의지 차이예요. 둘 다 뚝딱에 그냥 무지성으로 플랜 짜가지고 승률 고승률 찍는 거 똑같거든요. 그냥 두 덱의 차이가 뭐냐면은 상검은 증지를 맞으면 그 고점이 안 나오고요. 후완은 증지가 놀아요. 카드 자체가 쓰레기가 돼요. 그거 차이예요. 이거 진짜 지겨워가지고 얘기한 거야. 이제 이 얘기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가지고 내가 지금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후완다리즈는 마스터 듀얼이라는 단판 포맷 특성상 안 맞는 덱이에요. 그래가지고 안 풀어주는 거니까 이거 맞은 걸로 억울해하지 마요. 이거는 솔직히 후완 노리고 팬 게 아니라 애초에 후완은 이 마스터 듀얼 단판 포맷에서 정상적으로 굴러가는 순간 게임 자체가 존나 불쾌해져요. 뭐 다들 알고는 있겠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말씀드리는 건데 막 2tier, 3tier deck들 보고 금제를 limited regulation에 짜는 게 아니에요. limited regulation은 보통 1tier 있는 덱들 가지고 짜는 거라서 크샤트리라를 저격하는 금제네 뭐 후완다리즈를 저격하는 금제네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이런 말 하면 상처받을 수 있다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애초에 덱이 죽어 있었어요.
이미 시체였는데 갑자기 이번 금제로 죽었다고 얘기하면 나는 솔직히 좀 당황스러워.
티아라 이후로 나름 역대급으로 피해자가 꽤 되는 금제인 듯
인정. 이게 다 범용이라 그래. 범용을 많이 건드려가지고.
마듀 금제는 1tier인 김덕후를 맞춰서 금제하지 2tier 3tier 딸이인 너네를 신경쓰지 않는다고 이 버러지들아.
너는 방한분이야. 미안한데 난 1tier가 아니라 87tier 367tier야. 무슨 소리야. 내가 다루는 덱이 198tier인데 뭐 어떡하냐. 어? 하라는데 해야지 뭐.
증식의지는 마듀에서 제재 먹을 가능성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 내년에 증식의지 무조건 제재 먹을 것 같아요. 저 증식의지 진짜 제재 먹는 거 무조건 100% 확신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저 솔직히 증식의지랑 어트랙터랑 차이가 크지 않다고 봐요. 어트 대체제가 증식의지잖아. 던지면 턴 받을 수 있잖아. 어트랙터의 대체제가 증지거든요? 근데 그 증지까지 어트랙터 따라가면은 대체제가 없어. 그때부터 감당이 안 돼요. 근데 그 대체제가 뭐냐면은 말참이야. 시기상 내년에 말참이가 나오거든요? 저는 그래서 내년에 증지 제재 예상해 봅니다. 그냥 졸겸은 여러분 머릿속에 그냥 아예 존재하지 않았던 카드로 치부하는 게 마음 편할 것 같아요. 이게 솔직히 다 천배롱이야. 졸겸도 천배롱이고요. 어트랙터도 천배롱이고요. 감마도 천배롱이고요. 라이트닝 스톰도 천배롱이에요. 코나미가 밸런스를 봤을 때 천배롱이 다른 덱들에 비해 overbalance라고 판단을 한 것 같아. 근데 지금 천배롱의 판매 보장 기간이잖아. 그래가지고 천배롱이 사용하는 카드들을 좀 깎아가지고 그 간극을 좀 메꾸려고 한 것 같아. 그래가지고 다른 덱을 안 건드린 거거든? 그럼 얘는 뭐냐? 결국 다시 돌아와서 어트랙터랑 감마가 제한이면은 60덱이 너무 overbalance, 파워 밸런스가 너무 오버라서 백설 넣어놓은 것 같아. 코나미가 왜 이걸 지금 보내냐면은 그때 졸겸이랑 지금 졸겸이랑 달라요. 카드의 가치가 아예 다른 카드예요. 그래서 지금 간 거예요. 옛날 졸겸은 데미지가 절반이라 게임이 안 끝나요. 그러니까 이 카드가 내가 필요한 카드를 샀지만 경기를 끝낼 수 없는 약간 demerit를 같이 공존한다고. 근데 천배롱이 등장하면서 그 demerit가 사라졌어. 상대를 죽일 수 있는 최적화된 카드를 찾아오는데 상대를 죽이는 거야. 그러니까 그때랑 지금이랑 졸겸의 카드의 가치가 다르다고. 지금은 졸겸 써가지고 상대를 죽일 수 있잖아. 그래가지고 지금 졸겸 금지 간 거예요. 솔직히 이번 금제 졸겸 금지나 어트랙터 제한 같은 거 누가 감히 예상했겠어? 절대 예상 못하지. 이거 금제를 봤으니까 납득을 하는 거지. 보기 전에는 아마 누군가는 그게 되겠냐 하면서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었을 거거든. 우리 Z 준제한 됐을 때 Z 준제한 예상한 사람 누가 있어? 스타터가 무제한 됐을 때 스타터 무제한 예상한 사람 누가 있어? 아니 풀어줄 이유가 없잖아. 오프라인 개념대로라면 이미 지난 판매 전략이잖아. 그러니까 마듀는 기본적으로 밸런스를 맞추려고 해요. 그런 노력이 보여. 좋은 환경을 만들려는 그런 게 계속 보여. 그런 거를 대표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금제가 바로 이번 금제야. 전형적인 마듀식 좋은 환경을 만들기 위한 금제야 이게. 그러니까 유저들이 불쾌할 만한 요소를 최대한 없애려고 노력을 해요. 근데 여러분 그건 있어요. 이거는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는 게 얘네도 땅 파서 장사하는 애들이 아니에요. 얘네 마스터 듀얼 자선 사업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예시로 티아라 멘츠, 소중무사 같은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 나오는 신테마가 그 환경을 갑자기 주도하더라도 아 씨발 그래 얘네도 먹고 살려면은 어쩔 수 없겠지 정도는 해야 돼. 내가 지금 몇 번을 얘기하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감히 예상하지 말라니까? 그게 마음 편해. 감히 예상하지 마. 감히 마스터 듀얼의 뜻을 헤아리려고 하지 마. 나는 포기했어. 난 해탈했어. 씨발 그냥 주는 대로 받아, 사료만 받아 먹으려고 그냥 아가리 쩍 벌린 다음에 그 나무 위에 그냥 그 밑에 누워가지고 열매가 떨어지는 거 그냥 이것만 하려고 그냥 나는 포기했다니까 얘들아. 감히 예상 안 해. 예상했다가 너무 크게 충격을 많이 먹어가지고 그냥 예상하는 거 포기했어. 내가 한번 이번 금제 예측 한번 해봤다고 생각해볼게. 졸겸 금지 절대 안 적어요. 어트랙터 제한 절대 안 적어요. 백설 제한 절대 안 적어요. 감마 제한 절대 안 적어요. 라이트닝 스톰 준제한 절대 안 적어요. 크로노그래프 매지션? 야 적어도 준제한에 적었지 이거 무제한에 적었겠어? 라이트 스테이지 무제한 이런 거 하나 맞췄겠네. 여튼 졸겸을 뭔가 얘기를 많이 안 한 것 같은데, 근데 졸겸은 그냥 나한테 필요한 카드를 찾아주는 카드 포지션이라서 한마디로 내가 사기를 치는 거 확률 보정을 시켜주는 건데, 그게 이제 없어졌다고 환경에 어떤 영향이 미칠까요? 라고 물어보면은 아니 이게 너무 방대하잖아 씨발. 이거에 이 금제의 영향으로 미칠 영향을 나한테 물어보면은 너무 방대하잖아 이게. 감히 뭐 정리해서 얘기를 못하겠어. 너무 광범위한 카드여가지고 너무 어려운 얘기 같아.
가장 슬픈 사실은 소마 반짝의 감마를 쳐맞으러 가야 한다는 거임.
당신 말이 맞습니다. 빨리 벌레 쳐먹으러 갈게요.
When it hurts like this.